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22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수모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다 함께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오늘은 기도하는 법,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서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로마서 10장 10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우리가 이제까지 쭉 일련의 과정이 다 연관이 돼서 마음과 생각이 바뀌니까 말이 바뀌고, 말이 바뀌니까 행동이 바뀌어져 가는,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진정한 구주로, 나의 세이비어로 영적으로 거듭남의 역사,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에 이르기까지. 창세기 1장 1절 말씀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창조하셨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에 들어와서 신약에 들어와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래서 이 내용은 알겠는데 피부로 와닿지 않는 그 부분 부분마다 우리가 겉에서 묵상하고 또 묵상할 때 그 해답이 나오는데 그냥 겉으로는 그러려니 하고 지나면 깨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 안에, 그 믿음 안에서만 영적인 거듭남이 일어나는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어마어마한 그 권세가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호칭하며 수시로 간구하여서 하나님께 간구의 말씀, 하나님께 여쭙는 말씀, 어떻게 할까요? 부르는 말씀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자녀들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은 곧 어디에 기록되어 있느냐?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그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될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늘 성경을 읽어야 하는데 지금까지 늘 읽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 시간 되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편의 총망라에서 총집결이 시편 1편으로 잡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이 제일 선후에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쭉 있지만은 복 있는 사람은 결국에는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주야로 묵상하면 복을 받는다는 것이 아니고 계속 생각해 보니까 주야로 묵상하는 그 자체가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할 그게 내가 하나님 말씀 잘 읽으면 복 받을 것이다, 그게 아니고 복 받을 만한 그 상태를 우리가 그 말씀을 같이 하는, 가까이 하는, 말씀을 자꾸 meditate하는, 묵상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기뻐합니까? 항상 기뻐하라고 하십니다. 16절 말씀에 항상 기뻐하라. 그 다음에 말씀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데, 그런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은 되느냐 물어볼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 되냐는 이유가 바로 19절에 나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19절에 앞에 세 가지를 하지 않으면은 성령이 소멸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한 예를 들어서 부부간에 어떤 이견이 달라서 부부싸움을 했다고 칩시다. 속이 상해서 기도문이 팍 막힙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캄캄하다고 표현하시는데 캄캄한 게 아니라 생각이 안 나서 기도가 막혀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될 이유가 성령을 소멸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항상 기뻐, 왜 우리가 살면서 항상 기뻐할 수 없는 순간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 왼수 안 보려 해도 마주치면 짜증부터 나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느냐고 반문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면은 다릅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바로 거기 있는데, 나는 죽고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것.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는 얘기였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지체들로서 인식하기 시작하면 사랑하지 못할 자가 없고 다 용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용서의 미덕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8장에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주여 물어봅니다. 주여, 큰 인심을 써가지고 내가 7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남이 나에게 잘못했을 때 7번 용서하면 되겠지요? 물어봅니다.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십니까? 7번씩 70번을 더해도 다 용서해라. 490번은 용서하라는 게 숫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끝까지 용서라는 뜻입니다. 용서하면은 용서의 미덕이, 원수 갚는 것은 내가 내 책임이니까 너는 걱정하지 말고 원수도 사랑해라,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10,000달란트 빚진 자가 주인이 탕감해 주니까 감사하다고도 나와서 자기한테 집전 100데나리온, 그러니까 수십억 빚진 자가 100만 원, 200만 원 끼워주고 나서 그 사람 만나니까 내 돈 갚으라고 말하는데 주님한테 힐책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기쁨은 오직 사랑하지 못한 자가 없고 다 용서할 수 없다는 그 기쁨은 항상 주 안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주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매일매일 거듭해서 강조하는 말씀, 요한복음 1장 14절, 우리가 살면서 느껴져야 하는 게, 떠나지 않아야 될 게 주님의 임재, 주님의 동행하심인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게 뜻은 예수님을 가르치는 말씀인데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 너무도 많고 진리가 너무도 숨어 있어서 우리가 자꾸 묵상을 해볼 것이, 아, 내가 오늘 주님과 동행했었나, 주님이 함께 나 임재하시면 모르고 이렇게 내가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나, 우리가 그 말씀이 주는 의미가 너무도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함께 계시는 그 바라볼 때에 기쁨이 밀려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눈으로 봅니다. 기도할 때 주여 하면서 진실로 주님을 부르면 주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이 이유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온종일 기도만 하라는 뜻이 아니라 이는 우리의 생각과 하는 일들을 순간순간 귀에 있는 대로, 마치 다윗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주님께 물어봅니다. 나갈까요? 나가지 말까요? 나가라 하면 백전백승입니다. 안 되면 나가지 말라 하시는 그대로면. 그래서 다윗 왕을 성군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십니까? 이를 닮아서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도 항상 어려운 일 있을 때는 집무실 문에 자기 행커 손수건을 걸어놓고 기도에 들어가고 했다는 것이 일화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항상 주님과 소통하는 말씀, 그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물론 특별한 계시가 있어서 꿈에서도 현명할 수가 있고 음성을 들을 수도 있지만, 우리 바울과 같이, 사도 바울과 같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같이 그 음성도 들도 있지만, 대부분 지금 말씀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감동하시고 기록된 성경 말씀에 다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 사교들이 제일 잡기 쉬운 사람은 성경책 읽지 않고 그냥 겉으로만 그러려니 하는 사람한테 타겟이 되는 거라는 것입니다. 제대로 성경만 알으면 이단 사교에 빠질 리도 없고 빠져서도 안 되고 빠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에 내 문을 두드리는 과정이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과 하는 일들을 순간순간 귀에 있는 대로 주님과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진실되게 주님과 대화가 이루어지는데, 그 마음의 문을 계시록 3장 20절 말씀, 주님은 오늘 또 말씀하시는 것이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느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그게 마음의 문입니다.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서 먹으리라고. 주님이 임재하심을 항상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으로 잠근 그 마음의 문을 밖에서는 열 수가 없어서 두드리는 것입니다. 왜? 주님이 열 때까지 기다리고 계시니까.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영적인 거듭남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권세인지를 우리가 묵상하면 할수록, 나는 많은 달란트 이상으로 주님한테 진 빚인데 내 마음은 100달란트, 100데나리온도 되지 않는 그것에 눈이 팔려서 일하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의 자녀가 된 확증, 확실한 증빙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그 말씀을 깨달을 때, 말씀을 체험할 때, 로마서 26장, 로마서 8장 26절 말씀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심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고 우리는 말씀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친히 기도하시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가 이를 어떻게 간구해야 되냐 생각할 때 근심 걱정할 필요가 없이 이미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미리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그저 간곡히 주여 부르짖으면 다 들으시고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원하고 간구하고 꼭 있어야 될 상황인데 그게 다 급한 상황에 여자들은 대부분 또 어머나 소리를 많이 합니다. 이거 놀러 올 때 어머나는 어떤 소리입니까? 엄마 나 어떻게 해 소리가 엄마나. 근데 주여 불러서 그 뒤에 엄마 대신에 하나님을 찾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이루어짐을 우리는 한두 번 겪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과 필요를 다 알고 계신 주님께서 흔들어 넘치도록 다 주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 하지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입으로만 주여 주여 부르짖는다고 그게 다 응답이 안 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도 첫 음성이, 첫 설교 내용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가 이루어진 다음에 이게 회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방법 속에는 회개가 중점적으로 이루어진 다음에 하나님 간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회개한 다시 또 저지르면 그건 회개가 아니고 거듭된 잘못이라는 것인데, 우리가 회개 열매를 맺으면 다시는 그러한 거짓된 행동도 나올 수가 없고, 내가 한번 끊겠다고 잡으면 그거 끊어지는 것이지 거듭되는 거짓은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게 하시나니. 그래서 오늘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냐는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 잘하고 못하는 것이 신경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아버지 나 이거 어떻게 해요? 진정코 보이지 않는 것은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말한 것 같이, 보이는 것은 현실인데 육체는 바로 바로 흙으로 돌아가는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영혼은 주님과 재림시에 다시 만나는 우리 모두가 다시 우리 본향으로 다 향하는 우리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경 쓰지 말고 오직 그렇다고 오늘 제 설교가 너무 은혜스럽다고 기도할 때마다 주여 설교만 할 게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생각을 자꾸 뒤집어 보면 그래서 소가 여물을 먹고 조용히 앉아서 다시 되새김질을 하던 같이 말씀을 되새김할 때마다 그 말씀의 의미가 틀려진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귀중한 말씀입니까? 그래서 어느 일에도 감사할 수 있어서 세 번째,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감사 안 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왼수 외나무다리 만나듯이 질병을 만나고 가난과 이별 등으로 원치 않은 이별이 또 오고, 그래서 아버지한테 간구합니다. 아버지, 왜 웃고 있는데 눈물이 납니까? 어쩌면 이렇게 대답할 거랍니다. 그래, 절망 가운데 그래도 감사하리라. 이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느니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간구하는 그 간구의 기도, 우리가 다급하게 원하는 것. 예를 들어서 우리 선한이웃교회가 부흥을 향해서 걸어가듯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빨리 부흥할 수 있는가, 우리가 그걸 하나님에 간구하듯이. 두 번째, 응답해 주시는 그대로, 그래도 있는 그대로와 감사함을 느끼는 찬양의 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를 잊지 않는 것은 입에서 찬양이 끊이질 않습니다. 항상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흐르고, 세 번째, 회개에 따른 잘못을 다시는 거듭하지 않겠다는 고백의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을 이름하여 곡조를 붙인 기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찬양의 기도, 그 대표적인 기도문이 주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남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성결 문제가 바로 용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면 손양원 목사님도 그 애지중지하게 길른 고등학교 3학년 아들과 중3 아들을 죽인 그 빨치산 공산당원을 설득시켜서 양자로 삼으시고 끝까지 손양원목사 순교하신 다음에도 자기 양어머니를 끝까지 모셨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에 필수적으로 빠져서는 안 될 6가지 요소가 제가 프린트해서 나눠준 것 같이 6가지가 항상 순서는 뒤바뀌더라도 이게 잊지 말고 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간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게 다 들어가야 실제적으로 기도의 내용이 앞뒤가 맞게 되는 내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을 뜻할 때, 보이는 것은 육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교회를 다니고 성경도 읽지만 이 삶의 현장에서 세상과 똑같은 방법으로 살아가다 보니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고 마음으로는 계속 갈등을 겪으면서도 육신의 정욕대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을 만날 가능성은 점점 더 갈수록 희박해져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나온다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마음으로 계속 갈등을 겪으면서도 육신의 정욕대로 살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점점 하나님 외에 사람을 의지하는 자가 결국 실망과 좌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 146편 3절 말씀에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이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진정한 축복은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라는 것을 여실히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22장 4절 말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여호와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며, 여호와의 지혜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과 호흡을 같이 하는 바로 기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과의 숨쉬는 호흡이요, 하나님과의 대화에 사람들이 그토록 원하는 부와 존귀도 결국 하나님의 다 하나님 안에 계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열의 열이 다 하나님이라는 것을, 모든 만왕의 왕이신 것을. 그래서 역대상 29장 12절 말씀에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진정한 축복이 여기에 모인 우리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들에게 다 이루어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